오늘 역대하 3장의 말씀, 성전 건축을 시작한 후에 1절에 어디가 나오죠? 성전을 지은 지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위치가 어디인가 오늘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1절에 볼 때 솔로몬이 먼저 예루살렘에 있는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성 전 건축하기를 시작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잘 아시는 유명한 구절이기도 하지만 아시다시피 모리아산은 어떤 산입니까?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계시를 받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했던 그 산이 바로 모리아산이죠. 다른 이름으로는 여호와 이레다 하고 하나님이 예비하셨다 하는 그 산에 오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참으로 은혜의 장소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연단시키시고 마침내 창세기 22장에서 그 아들을, 그 100세에 낳은 아들, 마치 죽은 자같이 날 수 없었던 그 불가능했던 자손을 주신 후에 어떻게 해요? 너는 그를 번제로 드려라 한 그곳이죠. 아브라함은 번제로 이삭을 드리기 위해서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사흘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작을 쌓고 이삭이 이렇게 묻죠. 아버지, 장작은 있는데 번제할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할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대답해요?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들을 잡습니다. 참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죠. 요즘으로 치면 50대 마지막 독자 하나 주셨는데 내일 산에 가서 바쳐라 이렇게 하는데 아브라함이요, 새벽 일찍 출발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이삭을 살리실 줄로 생각했다, 이렇게 히브리서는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고 없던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이제 깨달았던 것이죠. 바로 모리아산이 그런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숲에 제물을 예비하여 주시고 바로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시는 그런 장소가 모리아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전은 무엇입니까? 성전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성전은 우선 하나님께서 처음에 장막이나 성막을 세우셔서 이 백성과 함께 있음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 중심으로 또는 성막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군대가 이렇게 진이 펼쳐지는 것이죠. 그곳에 여호와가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은 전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재하시는 곳이 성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변천사는 좀 있지만 장막이 되었고 이제 성막이 되었고 이제는 성전 가운데 그 지성소 안에 거하시기 위하여 바로 언약 백성들과 함께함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바로 성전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을 믿은 우리는 어디가 성전입니까? 지금 여기 우리 교회 땅이 성전이 아니고요. 여기는 그냥 예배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참 성전은 바로 하늘 보좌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셨죠? 너희 마음에 새 마음을 짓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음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전은 여기 있고 저기 있다, 어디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곳이라면 그곳이 다 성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장소에 대해서만 이야기할 거예요. 장소에 대해서만 이야기해도 할 얘기가 엄청 많습니다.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이렇게 기록하죠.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다. 언제 나타나신 것인지 우리 알아야겠죠. 이런 성경 읽을 때. 역대상 21장, 22장을 보면 그 왜 다윗에게 나타나셨는지가 나오는데요. 여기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습니다. 타작마당이었는데 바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이후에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세 가지 재앙을 내리실 텐데, 첫 번째 3년의 기근, 두 번째 적군에게 패하는 것, 쫓겨다니는 것, 세 번째는 전염병을 돌게 하겠다 하면서 이 전염병으로 다윗이 인구조사한 그 제약으로 말미암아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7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는 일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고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며 회개하며 중보하는 것입니다. 우선 인구 조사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악하게 여기셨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 걸 볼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군대를 의지하는 것. 인구 조사를 하나님이 명하시지도 않았는데 조사해서 스스로 강하게 하려고 했던 것들을 제약으로 보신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배워야겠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고 하나님에 대한 죄임을, 즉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참되게 의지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죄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용서를 구하고 그곳에 제단을 쌓는데 그곳이 어디냐 하면 바로 오늘 우리가 1절에서 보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즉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고 사죄의 은총을 받았던 곳이 오늘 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다라고 합니다. 좀 더 이야기를 하면요, 오르난이 이 다윗이기 때문에 타작마당을 다윗이 원할 때 그냥 가져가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내가 상당한 값을 주고 사겠다 하면서 금 600세겔을 주고 그 땅을 삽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던 곳, 바로 전염병이 멈추고 저주가 멈추어졌던 그곳에서 어떻게 해요? 그냥 가지라고 했지만 그냥 가지지 않습니다. 왜요? 이 땅이 영원토록 지속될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이기 때문에 쉽게 은혜를 취하지 않습니다. 이 장면은 아브라함에게도 볼 수가 있죠. 아브라함이 땅을 정복하고 할 때 그 땅을 아내가 죽은 그 땅을 거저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상당한 값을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볼 때 그냥 받는 것, 그냥 주는 것을 좋아하면 안 됩니다. 나중에 그냥 주고 나면 무슨 소리 합니까? 사람은 딴소리 하죠. 반드시 상당한 값을 주고 하나님이 주실 그 땅에 대한 값을 바로 매겨주는 것입니다. 달라고 하지 않았지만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이곳을 값을 상당하게 매겨주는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곳에서 바로 번제와 화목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또 죄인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서 사죄 은총을 얻고, 그러함으로 이곳이 바로 성전의 터가 되는 곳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이 어떤 의미인가라고 할 때 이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던 곳이면서 지금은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을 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시는 그곳이 성전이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며 하나님과 만났던 곳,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주를 멈추어 줬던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과 이 모리아 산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성전 짓기를 허락하시고 기뻐하셨던 것처럼 그 아래 보면 그 성전의 건축 시기와 그 성전은 어떠한가를 볼 수가 있죠. 규격을 다 알려주셨고요. 그 안에는 얼마나 화려하게 금으로 덮었는가, 순금이며 종려나무며 사슬 형상이며 이 모든 것이 의미가 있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공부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화려한 곳에 이제 임재하겠다 하시는 것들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곳이 성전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좋은 장소나 그런 추억의 기억 장소는 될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예배당에도 우리에게 그런 추억이 분명히 있을 건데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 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죄 은총을 기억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장소가 바로 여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올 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제사함으로 인한 기쁨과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으로 넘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